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2권 18강의 장문 1지문 2문항의 우리 수능 Analysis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지문 어려워요, 이거. 지금 총 올림포스 통틀어서 두 번째로 어려운 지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자, 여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주어,
자, 몇몇의 사람들은 주어로 쓰고 있죠. 자, get pp로 썼어요.
동사,
그래서 get caught up 이 표현 있죠. 그래서 get pp 수동으로 썼다는 것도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수동.
수동,
자, so that 구조로 썼죠. 자, 그래서 so 여기에 자, 너무나 caught up 어디에 있냐면 in the destination까지 묶어주시고요. so that 구조로 썼어요, 여기. 그래서 caught up은 여기서는 사로잡히다 뜻이요. 자, 너무나 사로잡혀서 빠져 있어서 in the destination은 목적지인데 자, 최종 목적지를 말하고 있어요. 최종 결과물에만 사로잡혀서 that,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miss, 여기서는 놓치다 뜻이고 있죠.
주어, 동사,
놓치다, 놓치고 있는데 that 접속사고요.
접속사, 주어, 동사,
자, 삶이란 것이 자, is 자, about the journey, 여행에 관한 것이라는 것도 중요하죠. 여행이란 말은 여기서 여행보다 여정이라고 의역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여정에 관한 것이다. 가는 길이에요. 자, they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 so focused on finish line that에 so that 구조로 썼죠.
주어, 동사,
또다시. 자, so that 구조로 썼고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 so focused도 여기서 과거분사로 썼죠. 수동으로.
수동,
자, 너무나 집중되어져서. 자, on the finish line 아까도 destination이랑 똑같아요. 자, 아까 destination이라는 요 단어 있었죠. 아까 제가 최종 목적지라고 의역했죠, 여기를. 자, 그리고 나서 똑같은 게 해서 on the finish line도 똑같은 개념으로 지금 최종 결과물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얘 둘은 지금 똑같은 구조로 가고 있다는 거 이렇게 한번 같이 묶어볼게요. 자, 그들은 결승선이죠. 결승선에 너무나 집중하고 있어서 자, focus on 동사 하나로 잘 같이 쓴다는 거 주의하고요. 자, on에서 전치사까지 표시해 볼게요. 자, 너무나 집중되어져서 좀 땡기고.
전치사,
자, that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miss 똑같아요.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놓치는데 자, that 접속사고요. 자, the beauty 아름다움이 주어죠. 그래서 아름다움은 자, is 자, in 전치사 썼고요.
동사,
자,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들어가겠죠.
전치사,
자, 그래서 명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 자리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묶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what and who까지 이렇게 묶어갖고 의문사 하나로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간접 의문부터 표시하면은 간접 의문문이 여기서는
간접 의문문, 2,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 썼어요.
자, 간접 의문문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또 안 들어가네.
전치사의 목적어,
다시 전치사의 목적어로 들어갔고, 자, what and who가 다시 의문사로 들어갔고요.
전치사의 목적어. 의문사,
네? 다시 의문사.
의문사. 2.
아, 지금 옆에 공사 때문에 아직까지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자, 하면은 무엇을, 그리고 너가 무엇을, 그리고 누가 너가 become 되는지에.
주어, 주어. 동사,
자, on the way to는 뭐뭐 하는 도중이죠. 그래서 on the way to까지. 자, on the way to 다시 전치사로 썼어요. 여기서는 어디로 가는 도중에 전치사.
전치사.
자, then the destination 아까도 목적지라고 그랬죠. 목적지로 가는 도중에 까지 묶어줘서. 자, 아름다움이란 것은 무엇이 그리고 누가 되는지이다. 도중인데 목적지로 가는 경과 도중이 중요하단 말이죠. 자, 나는 자, have received 받아왔어요.
주어, 동사.
현재 완료 용법을 썼죠. 그래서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 같고요.
현재 완료, 계속.
자, 계속 받아왔다. 자, 뭐를 받냐면 so many blessings를 이까지가 지금 다시 목적어로 잡아줘요.
목적어,
자, blessing은 축복들을 받아왔어요. 자, 그 다음 in disguise 이것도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얘는 중요하니까 약간 이렇게 해놓을게요. 노란색으로. 자, 하면은 뭐냐면 변장돼 있는, 변장이 되어 있는. 자, in disguise. 변장이 되어 있단 말은 사실 아니란 말이에요. 자, 사실은 아니란 뜻을 잘 봐야 돼요. 자, in form of health scares, people passing away, breakups, broke down, and so forth, and so much more까지 이렇게 다 묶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형태로서 변장되어 있는. 자, 형태인데, 자, health scares 하면은 건강에 대한 위협 정도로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사람 passing away 이게 숙어로 우리가 죽다는 뜻이죠. 돌아가시다의 공손한 표현, 죽음. 자, break up 헤어짐. 자, 그다음 breaks down은 원래 부서지다 뜻인데 여기서는 실패로 의역할게요. 실패. 자, and so much more 기타 등등으로 되어진 축복을 받았단 말이에요. 축복이란 말은 여기서 뭐예요? 사실상 이게 부정어 같이 보이지만 in disguise라는 표현 때문에 사실상 얘들이 다 축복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또 써야 되네요. <laughs> 자, 답은 자, the thing that has supported me the most인가요? Me most, the가 빠졌네요. 자, supported me most 이게 정답이었고요. 얘는 답으로 표시해 보고요. 자, the thing that 이렇게 생략 묶어주는 구조죠. 이렇게. 자, 어떠한 것인데 that has supported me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이에요. 나를 가장 많이 지지해 와줬던 것은 실제 주어는 the thing이 주어죠. 여기서 그래서 단수 단수로 썼다는 거.
동사, 단수,
아이고, 또 안 바꿔놨네요.
단수.
자, 단수고 그래서 is 써야 된다는 거 중요합니다. 나를 가장 많이 해줬던 얘가 주어였어요.
주어,
The thing이. 자, is trusting in the journey. 이게 핵심 소재이면서 답이죠, 거의.
자, trusting인데 어디요? In the journey, 여행 속에서의 뭐다? 신용이다. 신용 혹은 믿음이라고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행에서 믿음이 중요하단 말이죠. 자, 여행도 적어볼까요? 여행 아까 나왔나? 여행, 여정. <laughs> 자, there is에서 there 아무 뜻이 없고요.
동사.
자, is가 주어로, 아, 동사로 썼고요. 자, more에서 주어요.
주어.
주어로 잡고 여기서는 more 어떻게 잡으면 more things로 잡아줘요. thing으로 잡아야겠죠. 여기서는 단수니까. 왜 안 들어가 이거. thing으로 주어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there is 뒤에 단수 들어가는 거예요. 자, than 에서는 뭐냐면 또 이 자리에 또 that 생략으로 봐주는 게 좋아요.
That 생략.
네? 다시 that 생략으로 봐주시고 that meets가 다시 동사로 단수로 썼다는 거.
That 생략. 주어. 단수.
그래서 더 많은 것이 있는데 more thing that이 지금 단수로 잡아주고 있죠. 그러니까 meets s 들어간 거예요. 자, 만나는데 the eye를 목적어 눈을 자, in every situation 모든 상황 속에서.
목적어.
또 의역하면은 거기에는 너희가 기대하는 것보다 뭐다 만나는 상황들이 더 많다는 말이에요. 모든 상황에. 자, 그리고 when we trust, when은 지금 관계 부사격으로 쓰였고요. 다시 한번 표시해 볼게요. 관계 부사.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자, 우리가 trust 할 때, 믿을 때, 자, 동사 1번으로 썼죠.
1.
복수 동사로 썼고요.
동사.
자, 2번으로 썼죠. 이도 복수 동사죠.
2.
우리가 자, have faith 하면 신념을 가지고 있을 때, 자, 신념인데, 자, that all is well이라는 신념이 이렇게 묶여갖고 앞에 나오는 신념을 부가 설명해주는 다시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어이구. 다시. 안 들어왔네.
주격.
주격 관계대명사 that, 자, all we, all, 주격. That all is well까지. 어이구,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나. 아, 자, 그래서 주격으로 잡으면 안 되겠죠, 여기서는. 뒤에 all을 주어로 잡았으니까 얘는 동격의 관계대명사로 that으로 잡고요.
보어, 동격. 주어.
모든 것이 is well 부사예요.
동사. 부사.
잘 될 것이라는. 그래서 관계대명사로 뺄게요, 여기서는. 잠깐만. 동격의 that으로 보는 게 또 문법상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자, 동격의 that으로 이 신념이 모든 것이 잘 될 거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을 때, 자, 얘를 소괄호로 묶는 게 좀 더 보기에 나을 것 같죠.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면. 자, even 또 when 또 관계 부사로 썼고요. When it doesn't appear to be까지 또 한번 볼게요. 자, 심지어 어떨 때조차도 이런 뜻이죠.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it doesn't, 자, it은 아무 뜻이 없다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것이 그냥 해석한 그것이 자, doesn't appear to be까지.
주어. 동사.
자, appear to 뒤에는 뭐뭐인 듯처럼 보이다에 다시 동사 원형 들어갑니다.
동사, 원형.
그래서 be 표시하고 뭐뭐처럼 보이다.
자, 그것이 겉으로 보기에 자, be 보이다. 아, 또 의역해야 되겠다. 자, 여기서는 생략된 요소도 적어볼게요. Be goes well, be goes well. It doesn't appear to be go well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잘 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때에도 잘 갈 것이라는 우리가 신념을 가질 때, 자, 우리는 다시 우리는 열어요.
주어, 주어, 동사,
그래서는 ourselves한테 연단 말은 재귀대명사죠. 재귀대명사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 숙어로는 open up 이 표현이 열어준다는 동사로 하나로 썼기 때문에 ourselves의 위치 이 자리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열어주는데 자, to가 다시 전치사예요. 자, 전치사로 어디에 열리냐면은 새로운 가능성들에 열려요.
전치사,
우리가. 성이고요. 자, that도 묶이죠. That we can apply in our lives까지 묶고, 자, 얘도 지금 다시 that을 동격의 that으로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어, 동격,
자, 이 가능성은 어떤 가능성이냐면 우리가 자, can apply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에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고요. 자, 하면은 적용할 수 있는데, 그래서 apply도 적어볼까요? 적용할 수 있는데, 자, in our lives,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이걸 놓친단 말이죠, 우리가. 자, 그 다음 넘어가서요. 또 when은 똑같이 관계 부사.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자, 우리가 신용할 때, 자, journey of life를, 자, 삶에 대한 여정을 신용할 때, 자, wholly and completely는 부사 두 개가 지금 신용하다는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얘 두 개가 지금 자, trust 신용해주는 요죠. 이렇게 수식해주는 거죠. wholly는 완전히, 그리고 completely 완벽하게 똑같아요. 자, 완전히 하고 뭐 전체적으로라고 의역하는 게 낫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완벽하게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삶에 대한 여정을 신용할 때, 자, 우리는 자, don't 부정어예요.
주어, 동사,
자, don't need to 뒤에 다시 동사 원형 썼겠죠. 자, need to 뒤에 동사 원형 할 필요가 없다.
동사, 원형,
자, 우리는 알 필요가 없다. 자, 그래서는 know의 목적어 자리에 지금 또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가 들어가겠죠. 이 자리는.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자, 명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자, 답으로 표시해놓고 자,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인 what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건 좀 이상한가? 다 표시해야 되겠다. 자, what이 답이었고요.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에 자, what is unfolding? 무엇이 unfold? fold가 접다는 뜻이고 unfold는 무슨 뜻이냐면 펼쳐지다 뜻이에요.
지는지를 알 필요 없고, 자, why 왜 펼쳐지는지를 알 필요 없다는 말이겠죠. 자, 그리고 우리는 자, simply 삽입절이고요.
주어,
자, 우리는 다시 또 need to 또 썼네요.
동사,
자, need to 할 필요가 있는데, 자, 동사 원형 be 될 필요가 있어요.
동사, 원형,
자, be present. present에서 참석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참석. 현재라는 뜻이 아니고 선물이나. 자, to 그냥 즐기면 된다 이런 뜻으로 쓴 거죠. to는 다시 전치사로 썼고요.
전치사,
자, 경험인데 of it. 자, it이란 말은 여기서 journey가 나왔었나요? 자, 그러면 펼쳐지는 것에 무언가 펼쳐지는 것을 it으로 잡으면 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무언가 펼쳐지는 것을 그냥 즐기기만 하면 된다 이런 느낌으로 썼어요. 자, 그 다음 trusting the journey는 아까 전에 나왔던 게 두 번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trusting the journey가 다시 동명사로 주어 쓰고 있죠.
동명사, 1, 주어,
자, 다시 단수고요.
준사역 동사,
오이씨, 망했다.
단수,
자, 그러면 trusting the journey, 여행을 신용하는 것은, 자, 아까 전에 요 자리에도 나왔죠. 여행 여정을 신용하는 것은, 자, 단수 동사.
동사, 단수,
자, means s 들어갔고요. 의미하는데, 자, that 다시 접속사.
접속사,
자, even if. 자, 양보의 부사절이죠. 자, 비록 뭐뭐하지만. 자, 얘도 접속사 격으로 쓰였으니까 일단 빈칸 넣기를 한번 표시해 보고요. 접속사로. 자, 이렇게. 자, 비록 좀 끊기나요? 이 정도까지 갈까? 자, 비록 우리가 don't understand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주어, 동사, 동사, 원형,
부정어. 자, 우리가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그 다음 전체가 목적어 자리죠. What is unfolding right now까지. 그래서 자, 간접 의문문 목적어 자리
간접 의문문, 목적어,
목적어로 잡아주시고요. 자, what은 여기서 다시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에 what 들어간 걸로 봐주시면 됩니다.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자, 무엇이 unfolding 하는지를 무엇이 지금 펼쳐지는지를 right now, 지금 당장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당장. 자, now가 지금 모르지만 우리는 자, have 가지게 돼요.
주어, 동사,
자, unshakable은 다시 형용사고요.
형용사,
자, not shakable이죠. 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자, belief 얘가 목적어로 썼어요.
목적어,
자, 믿음을 가질 수 있다. 자, that is happening. 자, 접속사로 잡으면 되겠죠.
접속사, 주어, 동사,
자, 어떤 의미냐면 그것이 발생하고 있다고 진행형. 자, because 다시 접속사로 들어갔고요. 왜냐하면은 접속사고, 자, circumstances가 situations죠.
주어,
여기서는 상황들. 상황들이 are rearranging 하는 중이라고.
동사,
re가 다시죠. 그래서 ing 진행형으로 썼고요. 그래서 재배열되는 중이라고. 열 하는 중이라고. 지들이 지들 스스로 지금 하는 거예요. 이것도 재귀대명사.
자, 상황이 상황 스스로 다시 재배열하는데, 자, for 뭐를 위해서? 또 전치사. 자, for our highest, 가장 우리의 높은.
전치사,
자, goods는 여기서 명사로 잡아야 됩니다.
전치사,
에이, 다시 명사로.
명사,
자, 선이란 뜻이에요. 선. 우리가 다 잘 되는 것을 위해서 상황 스스로 된다는 뭐 완전 완전 긍정의 느낌이죠, 맞죠? 자, it means knowing that. It means knowing that? 이것도 이상하네. 자, 여기서도 좀 어렵게 했는데, 자, it이, 아이고, 다시 it이 여기서는 앞에 나오는 상황 전체 팩트로 잡아주고요.
주어, 주어,
자, 이렇게 긍정을 가진다는 것은 means의 3인칭 단수 의미예요.
동사,
자, knowing이 지금 동명사로 잡아야 돼요. 여기서는 보어로 잡고요.
동명사, 보어, 동격,
그래서 knowing 안다는 것을 의미해요. 저 that이 또 앞에 나오는 동명사 보어를 설명해주는 구조라고 잡아야 돼요, 여기서는. 자, that for every door that closes. 자, for는 또 저희 전치사로 갔네요. 또 아, 희한하게 썼어요. 맞죠?
전치사,
자, 모든 문인데, 자, that closes까지 3인칭 단수 처리했죠. 그래서 이렇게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고요. 관계대명사, 그래서 단수 동사.
관계대명사, 주격, 동사, 단수,
그래서 closes s. 아이고. 이렇게. 자, 어떤 뭐에 대해서 하면 모든 문인데, 자, 닫히는 문에 대하여 이렇게 들어갔고요. 저 window of opportunity opens. 저 window가 다시 주어로 썼죠.
주어,
자, 주어인데 of opportunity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opportunity는 기회란 뜻이죠. 자, 닫히는 문이 있으면 기회의 문이 opens에 다시 3인칭 단수 열리게 된다.
동사,
이렇게 썼어요. 자, 나는, 자, I've noticed는 현재 완료죠.
주어, 동사, 현재 완료, 계속,
계속적 용법이고요. 자, notice는 알아차리다, 알아왔다. 자, that 접속사고요.
접속사, 주어,
자, 많은 사람들이 다시 주어로 썼고요. 자, get so down about the front door slamming in their face that, so that 구조로 썼네요.
동사,
아이고, 힘들다 여기. 자, 너무나, 자, down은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 depressed의 뜻을 썼죠. So depressed, depress, 너무나 우울해져서 낙담이라고 할까요, 여기서는? 낙담되어져서, 자, about 뭐에 대해서는 their, 아, 다 날아갔네. 자, 낙담되는데 about the front doors slamming. 어이, 시끄러. 자, in their face that, in their face that까지 묶어주시고요. So that 구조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너무나 낙담되었는데 about front door slamming. 자, 앞문의 slamming에서 닫히다 뜻으로 가죠. 앞문이 닫히는 거에 대해서 자, 그들 앞에서 that, 자, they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안 들어가네.
주어, 주어, 동사,
자, 그들은 놓치게 돼요. 자, 그래서 open window를 놓치게 돼서 전체가 이것도 목적어로 잡아주시고요.
목적어,
열려져 있는 창문에 대해서. 자, 그 다음 목적어 얘가 1번으로 잡아주시고요.
1,
자, 두 번째, 자, the back door 얘를 목적어 2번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뒷문이죠. 그래서 목적어 2번으로 잡고요.
목적어, 2,
자, 뒷문인데, 자, that, 자, swung open 했던, 자, at the same time까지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that이 여기서는 door 수식해주는, 여기서는 뭐 생략이냐면, 그래서 이거 주격관계 대명사죠. 사실상 보면은.
관계대명사,
어이구, 왜 이래 얘. 다시
관계대명사, 주격,
주격으로 썼고요. 사실상 여기서 동사가 생략된 구조인데 여기서는 that was가 생략됐다고 봐주시면 돼요. 이 자리에 was가 생략됐고 여기서 swung 있죠. 이 자리가 좀 당길게요. 자, swung 요게 지금 다시 과거분사로 들어간 거예요.
과거분사,
에이고, 맨 마지막에 좀 필기가 많아갖고 꼬일 줄 알았어.
과거분사, 수동.
과거분사의 수동으로. 자, 스윙의 과거 완료 형태죠. 그러면은 젖혀서 열린 이런 뜻의 스스로 <laughs> 좀 썼습니다. 과거분사가. 자, swung이. 자, 오픈의 형용사로 쓴 거예요. 자, 그래서는 얘는 숙어적으로 swung open이라는 표현이 우리가 과거분사가 그냥 정형화되어서 형용사격으로 잘 쓰입니다. 젖혀서 열려져 있는 at the same time은 동시에라는 뜻이죠. 좀 시끄러워요, 지금 옆에 때문에. <laughs> 자, 그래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자, 우리가 인생의 여정에 대한 믿음, 이게 소재로 썼고요. 그리고 주제 구문은 아까 있었나요? 아까 trusting the journey 이 표현 아까 두 번 썼던 데 있죠. 이게 지금 그냥 주제 구문이랑 비슷합니다. 자, 그 중에서 특별히 우리가 지금 딱 한 문장으로 잡아보자면 여기 이 부분 있죠. 자, trusting the journey. 자, 다음에 여행에 대한 여정을 신용하는 것은 means부터 이제 설명이 들어가죠. 자, 의미하는데, 자, that. 아, 이거 너무 짧게 갔나요? 자, 의미하는데 심지어 너가 무엇이 지금 일어나는지 모를지라도, 자, 우리는 가지게 되는데, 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자, that, 자, 이것이 일어나는데 왜냐하면은, 자, 상황이 다시 재배열되어 우리의 가장 최고의 높은 최고의 자, 선을 위해서. 그래서 이만큼 긍정적인 자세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장문 마지막 18강의 Analysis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